안녕하십니까. 골드 디렉터 장원규입니다. 오늘 왜 영양제를 먹어야 될까, 그리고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될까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유소다도 많이 활용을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피피티를 활용해서 어, 사업 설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강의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계통으로 어, 들어가게 되면 계통으로 되어 있고, 신경계, 골격계, 순환기계 어, 계통으로 되어 있고요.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 심장, 간 이렇게 기관 들어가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면 무슨 검사를 하죠? 조직 검사를 하죠. 조직 검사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세포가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검사를 하는 거겠죠. 자, 우리가 몸이 아프고 어, 암이나 이런 질병, 만성질환에 걸리게 되면은 세포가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역으로 생각하게 되면 세포가 건강해야지 우리 몸, 몸이 건강한 뜻이, 건강하다는 뜻이겠죠. 자, 우리 몸이 건강하려면 첫 번째로는 순환이 잘 되고, 두 번째는 염증 수치가 낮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고함량의 영양을 섭취를 해야지 우리가 건강 유지가 되는데요. 어, 우리는 오 대 영양소를 배웠는데 요즘엔 칠 대 영양소로 영양소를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렇게 비타민, 미네랄 오 대 영양소고요. 그리고 식이섬유, 대자방, 대장암 발병률이 높아져서 중요성을 대두되고요. 그리고 물까지 이렇게 칠 대 영양소를 배운다고 합니다. 자, 우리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거대 영양소예요. 그래서 바로 세포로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으로 가수분해를 통해서 세포로 전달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산소와 효소가 있어요. 효소 같은 경우는 혼자 역할을 못해요. 그래서 비타민, 미네랄, 조효소가 필요한데요. 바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비타민, 미네랄이 이렇게 생체 이용률 상승을 시켜서 세포로 전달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쉽게 말하면 제가 비타민, 미네랄 역할을 한 이유를, 자, 우리 모닥불이 있잖아요. 장작이 있는데 거기다 이제 불쏘시개를 이용해서 불을 피우잖아요. 그 불쏘시개의 역할을 하는 것이 비타민, 미네랄이에요. 장작더미는 많이 쌓아놨어요. 근데 불쏘시개가 없어요. 충분치 않아요. 뭐 어떻게 될까요? 연소가 안 되겠죠. 불이 활활 안 타오르겠죠. 그래서 연기만 나게 됩니다. 우리 몸도 똑같아요. 고탄수화물, 고단백, 고지방을 많이 먹어요. 근데 어, 불소식의 역할을 하는 비타민 미네랄이 턱없이 부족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영양의 불균형으로 어, 비만이 될 수 있고요. 그것이 염증의 수치가 될 수 있고요. 또 염증이 지나가면 또 어, 암이나 이런 대사질환, 만성질환이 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만성질환, 퇴행성 질환을 걸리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양의 불균형, 그리고 스트레스, 그리고 환경 요인이 있습니다. 고탄수화물, 고단백, 고지방 많이 먹지만은 이게 영양소가 어, 충분치 않으면 당뇨, 독소, 비만, 만성질환, 퇴행성 질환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와 활성산소입니다. 자, 활성산소란 우리 호흡 과정에서 우리 몸은 산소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대신에 산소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어, 이 활성산소를 통해서 우리 세포 조직을 어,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화된 손상, 어, 세포로 변하게 됩니다. 어, 산소는 전자가 두 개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지나가게 되면 이렇게 화학적인 반응을 통해서 전자 하나가 돼버립니다. 불안정하죠. 그래서 정상세포에 있는 전자를 뺏어, 뺏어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산화된 세포, 손상된, 손상된 세포로 만들어, 만들어 버립니다. 네, 이것을 중화시키고 어, 없애는 방법이 항산화제인데요. 항산화제 같은 경우는 어, 활성산소를 없애고 어, 손상된 세포를 전, 전, 정상세포로 환원을 시킵니다. 자, 심장에 좋은 항산화제가 전자가 여섯 개 있어요. 간에 좋은 항산화제는 만약에 전자를 다 주고 하나도 없게 돼요. 근데 심장에 있는 항산화제 분자를 하나 간에 좋은 항산화제에게 주게 되면은 이렇게 여섯 개 어, 전자가 만들어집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간에 좋은 항산화제 그리고 심장에 좋은 항산화제 따로따로 역할을 하지만 서로 시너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환경 요인입니다. 아, 세 번째죠. 미세먼지, 토양의 오염, 바이러스까지 있는데요. 자, 미세먼지 같은 경우에는 공장의 매연, 그리고 자동차의 배기가스, 그리고 황사를 통해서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쌓이게 됩니다. 이게 뇌에 축적이 되고요. 그리고 간에 이렇게 축적이 됩니다. 그런데 간이나 뇌에 쌓이게 되면 어떻게 뭐가 생기죠? 염증이 생겨요. 염증이 쌓이게 되면 나중에 또 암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몸 밖으로 빨리 배출이 돼야 되는데 배출을 어, 빨리 배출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어, 비타민 B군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비타민 B군이 되게 많은 어, 건강에 중요한 어, 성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수용성 비타민이에요. 수용성 비타민 같은 경우에 몸 밖으로 빨리 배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함량의 어, 비타민 B군을 드셔야 됩니다. 근데 시중에 있는 비타민들은 함량이 작습니다. 하지만 우리 유사나 제품 같은 경우는 사천 퍼센트가 넘어요. 근데 다, 타 제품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먹고 금방 빠져나갑니다. 어, 백 퍼센트면 금방, 어, 아무 효과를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사천 퍼센트 보면, 어, 그 흡수를 하고 거기서 역할을 하는, 하는 것이 미세먼지를 빨리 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양의 오염이에요. 자, 나무에서는, 식물에서는 땅속에서는 미네랄을 흡수하고요. 태양에서는 비타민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다모자 그리고 하우스 재배를 통해서, 어, 미네랄, 미네랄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복합 비료를, 어, 사용해서 성장만 치중을 하게, 하게 되죠. 어, 그렇게 되면은, 어, 땅에 있는 밑에 미네랄 자체가 완전히 고갈이 됩니다. 그래서 오십 년 전에는 사과 하나면 충분히, 어, 영양분이 섭취가 됐는데요. 예, 스물여섯 개를 드셔야 되고요. 토마토도 오십, 오십 퍼센트나 어, 감소했습니다. 브로콜리는 육십 퍼센트, 어, 감자는 거의 백 퍼센트, 그리고 사과 같은 경우에 구십 퍼센트로 이렇게, 어, 그, 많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어, 네 번째는 신종 바이러스의 습격이에요. 생각지도 않은, 어, 저희, 우리에게 온 이 바이러스인데요. 코비드 바이러스. 어, 그전에는 여행을 자유로이 갈 수 있었는데 여행, 여행도 이제 제한되고요. 그리고 사람 모이는 것도 제한되고요. 가족들끼리도 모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돼버리고요. 그리고 마스크가 없으면은 생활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많이 변했습니다. 요즘에는 마스크 안 쓴 사람이 더 이상할 정도로, 어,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팬데믹 시대, 어, 바이러스와 공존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스스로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유지해야 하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코비드가 끝나더라도, 어, 이게 끝난 것이 아니라고 해요. 더, 더 위험한 바이러스가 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이것을 바이러스가 오더라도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려면은, 어, 면역력을 높이려면은 이렇게 좋은 영양소, 함량이 너무 높은 영양소를, 어, 드셔야지 건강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버드대 음식 피라미드입니다. 하버드대 음식, 어, 공중보건팀이, 어, 만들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어, 면역력을 높이려면은 이렇게 적당한 운동과 체중, 예, 조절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어, 단계는, 어, 채소와 몸에 좋은 녹황색 채소, 좋은 기름, 전곡류를 드셔야 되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건과류, 그리고 적당한 음주, 그리고 생선, 어, 달걀, 가금류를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유제품.
맨 위에는 이제 붉은 고기, 빵, 어, 쌀 이런 걸 탄수화물 적게 드셔야 되는데 요즘엔 역피라미드잖아요. 역피라미드. 맨 위에 걸 많이 듣잖아요. 먹잖아요. 드시잖아요. 섭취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어, 연구진이 어, 종합 비타민과 여러 여분의 비타민들을 꼭 섭취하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어, 영양제, nutrition을 어, 선택 사항이, 고려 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드셔야 되고요. 영양소를 균형 있게 공급하는가에 대해서 꼼꼼하게 살펴보고요. 효능은 충분한가, 그리고 생체 이용률 높은가. 생체 이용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타민 십이 같은 경우에는 어, 수용성 비타민이라서 거의 소량, 소량의 성분을 먹게 되면 금방 배출이 돼요. 하지만 어, 이 효, 효율 많게 되면은 우리 비타민 십이 같은 경우에는 사천 퍼센트입니다. 사천 퍼센트. 근데 타 아, 비타민 십이 성분 같은 경우에는 한 백 퍼센트뿐이 안 되더라고요. 그만큼 흡수율이 낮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흡수율이 높은, 생체율이 높은 것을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안전한가? 안전한가도 굉장히 중요해요. 제품마다 어, 비교 분석한 그런 어, 가이드가 있거든요. 거기서 살펴보게 되면은 어, 독성이 있는 제품들이 대부분 많아요. 독성이 있는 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간에 의사 선생님들이 간이 안 좋다, 뭐에 안 좋다 그런 얘기를 설명을 많이 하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예요. 독성이 있어서 그런 것을 피하라는 어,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 간에 그리고 독성이 없는 제품, 독성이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끊었다, 두세 달 끊었다 드시고 두세 달 끊었다 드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전한가, 안전한 제품인가도 꼼꼼하게 어, 살펴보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주위의 사람이 암이 걸리면, 암이 걸리게 되면 어떻게 도려내고요. 그리고 독극물을 넣고요. 그리고 태워버립니다. 그러면은 건강한 세포도 암세포도 모두 죽어버려요. 어, 면역력이 떨어지고 삶이 피폐해지고 삶의 질은 떨어지고 질 또한 떨어지고 암이 걸리기 전에 우리 건강을 유지해야 됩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진정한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은 이렇게 많이 많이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너무 많이 드시, 드시잖아요. 배불러서 어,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한 포에 어, 스물세 가지의 비타민 미네랄이 들어있는 이 한 포의 종합 어, 영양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꼭 선택해 주셔가지고요. 음, 건강한 삶 그리고 가족이 건강한 삶을 어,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